안녕하세요. 네, 서 있습니다. 아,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으로 이렇게 언론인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아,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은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은 정치활동을 위하여 약 일 년 동안 렌터카 차량 및 운전 노무를 제공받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된 은수미 전 성남시장에 대하여 정치자금법에 정하지 아니한 방법으로 액수불상 교통비 상당의 정치자금을 기부받은 것으로 정치자금법 제사십오 조 일 항 위반죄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벌금 구십만 원을 선고하였습니다. 이 판결은 대법원에서 확정되었습니다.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으로 시작된 명태균 게이트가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제 언론 보도에 의하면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윤석열 대통령 후보에게 가져가 대선 출마를 권유했다. 명, 명태균이 전망한 대로 흐름이 전개되자 윤석열 대통령 부부도 명태균 씨 말을 믿게 됐다. 대선 기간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명태균 씨의 여론조사를 특별히 신뢰했다는 제보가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대선 기간 당시 여론조사 기관 미래한국연구소의 대표이사는 김영선 전 국회의원이었지만 실질적인 운영자는 명태균이고, 명태균은 미래한국연구소를 활용해 자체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물로 유력 정치인들과 유대를 쌓는 방법을 반복했으며 윤석열 대통령도 그중 하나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미래한국연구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미등록 기관이기 때문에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할 수 없지만 언론사 의뢰 형식으로 공표 여론조사도 병행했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팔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까지 대선 기간에 총 팔십 회의 여론조사를 실시 의뢰했고 그 가운데에 조사 대상이 삼천 명이 넘는 면밀조사도 구 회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육 회는 깜깜이 기간에 진행된 것이라고 하는데 이 같은 여론조사 비용은 총 삼억 칠천오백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대선 기간 동안 총 팔십 회의 여론조사, 총 삼억 칠천오백이십만 원의 여론조사 비용의 의미는 만일 윤석열 대통령이 명태균에게 여론조사를 임의로 의뢰하고 지지율 추이를 무상으로 보고받은 사실이 인정된다면 은수미 전 성남시장 사례에 비추어 정치자금법상의 기부에 해당할 여지가 있고 정치자금법에서 정하지 않은 방법으로 정치자금을 기부하거나 기부받은 자를 처벌하도록 규정한 정치자금법 제사십오조 일 항 정치자금 부정수수죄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사십팔 퍼센트, 백분율 만들면 이재명 사십이 퍼센트로 아마 그래 나올 거거든. 하여튼 조사 돌리면서 할 때마다 나한테 얘기 좀 해줘요. 윤석열이가 좀 달라고 그러니까 다 뽑아줘야 돼요. 윤석열 총장이 문자가 왔네 등 보도에 나온 명태균의 대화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이 여론조사를 의뢰하고 보고받았을 것으로 의심되는 정황이 매우 짙습니다. 한편 이천십팔 년 서울중앙지법은 국정농단 사건으로 기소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하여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비박계 후보를 배제하고 친박 후보를 국회의원에 당선시키려고 다량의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공무원 신분을 이용해 선거를 기획하고 새누리당 경선에 개입한 일련의 행위는 대통령의 공천 개입 혐의, 즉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판결도 대법원에서 확정된 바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판결에서 알 수 있듯이 공천 개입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중대한 범죄입니다. 명태균의 통화 녹취에는 대통령 뜻이라고 해갖고 내가 대통령 전화한 거 아나? 대통령은 나는 김영선이라고 했는데 이라대 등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국민의힘 국회의원 공천, 후보자 공천에 개입한 것으로 의심되는 충격적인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무대응과 침묵으로 일관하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러한 의혹들에 대하여 답을 할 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정치자금 수수, 부정수수 의혹이나 공천 개입 의혹이 사실로 인정된다면 이십 대 대통령 당선이 무효가 될 만큼 심각하고 중대한 헌법 유린 사안이고 또 대통령 탄핵 사유에도 해당합니다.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이 같은 탄핵 사유에 대하여 국회도 헌법재판소도 의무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성역 없는 수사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합니다. 검찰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국민의 분노를 직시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배우자 김건희의 정치자금 부정수수 의혹, 공천개입 선거법 위반 의혹에 대하여 철저하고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은정. 이상입니다. 설명을 좀 드리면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 성남시장 사례입니다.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됐고 벌금 여기는 구십만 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요건은 액수 미상이었고 렌터카와 운전 기사를 노무를 제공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 여론조사를 임의로 의뢰하고 무상으로 그 결과를 일일이 보고받았다면 여론조사 편의 제공 의혹으로 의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언론 보도에서 추정치로 삼억 칠천오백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형량을 비교할 수 있겠죠. 정치자금법상 이, 이 회계 책임자가 이 선거 비용에 대해서 어, 잘못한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후보자의 당선이 무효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녹취 파일이나 여러 가지 증거들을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는 이렇게 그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공수처와 검찰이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공수처의 경우는 정치자금법 위반이 수사 대상 범죄입니다. 아, 제가 법사위에서도 말씀하, 말씀드렸다시피 공수처에서도 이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건에 대해서 지금 공수처에서 수사 중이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수사를 촉구를 제가 드렸고 법사위에서 공수처장님께서도 아, 그 선거법 위반만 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정치자금법이 문제가 된다면 공수처 수사 대상으로 검토해 보겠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이게 별도의 고발 없이도 수사가 가능한 건가요?
어, 이것은 별도 고발 없이도 뭐 인지수사는 당연히 가능하다는 게 공수처 관계자의 답변이었고요. 원론적인 답변이긴 했지만, 그리고 검찰에서 지금 창원지검에서 이 명태균, 김영선 간의 이 돈거래 부분이 선관위에서 고발돼서 수사가 진행 중에 있고, 그 수사 자금의 흐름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된다면 검찰에서 공수처에 또 사건을 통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수처에서 그 통보받은 내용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전문가들은 이 아니면 좀 여론조사 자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대선 캠프에서 여론조사는 당연히 비용에 대해서 그 적, 적법하게 비용을 계산해서 비용을 지불해서 여론조사가 실시가 돼야 되고, 그것을 무상으로 임의로 의뢰해서 보고서 보고를 일일이 받았다면 저는 여기에 해당하지 않나 하는 의혹을 제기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적법한 절차를 거쳐도서 이제 좀 이제 본인한테 유리한 기, 하게 나오는 기관의 여론조사 의뢰 자체는 가능한 거예요.
그 오늘 이제 보도에 따르면 그 여론조사 자체에도 문제가 있었다는 어, 보도가 있었는데요. 만일에 그 여론조사 의뢰하고 여론조사 결과를, 결과가 문제가 있었다면 그것 자체가 이제 굉장한 뭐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행위일 것이고, 다만 저는 이제 비용과 관련해서 이것이 대선 비용에 들어갔는지, 회계 책임자가 이 비용에 대해서 신고를 했는지, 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 됐다면은 이것은 무상으로 뭔가 그 용역을 제공받은 것은 이것은 정치자금법 위반의 기부 어, 행위에 해당하고 그 정치자금법에서 정한 기부 방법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의율 어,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어, 의혹 제기입니다.
그 명태균 씨라는 분이 뭐 이제 그 단일화 창구로도 언급이 되고 있고 뭐 이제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 등에 비추어 볼 때 의뢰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지금 이제 그 오늘 녹취, 그 제가 기자회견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녹취상 명태균 씨가 계속 윤석열 대통령 당시 후보를 언급하면서 그 여론조사를 보고해야 돼, 달라고 해, 이렇게 하는 어, 통화 녹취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것이 어, 대통령 후보 측의 대통령이 후보가 그 의뢰를 해서 조사 결과를 보고했다는 정황이 굉장히 짙습니다.
그러면 혹시 법사위에서 뭔가 향후 타임라인이나 이런 거 생각하시는?
이 부분 당연히 국, 어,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문제 제기를 할 것이고요. 어, 수사를 어쨌든 지금 오늘 촉구하기 때문에 수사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자금법 수수, 부정수수 관련해서는 어, 후보 대통령 선거기간 중에 행위이기 때문에 이것이 당선무효 어, 와 관련된 어, 규정이 해당될 것이고요. 그리고 공천개입과 관련해서는 대통령 재직 중에 어, 범죄 행위로 의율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탄핵 사유로 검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 언론에서 관심을 가지고 어, 이 추후에 계속 좀 어, 깊이 있게 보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더 없으시면은 이상으로 백, 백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려고
이준석
아,
어, 그거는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평소가 다르기 때문에 다만 이준석 대표가 명태균 측이나 초대했다는 얘기도 있고 김영란 초대했다는
아니 근데 명 캠프 관계자랑 뭐 통화 내역 이런 게 있으면 그 명까지 알지.
근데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약간 이미 이미
음.
영상이랑.